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. 희망친구 기아대책이 빈곤으로부터 이웃들을 구하기 위한 목회자 미래비전 네트워크 포럼을 열었습니다. 희망친구 기아대책이 목회자 미래비전 네트워크 포럼을 열고 빈곤으로 고통받는 이웃들을 돕기 위한 방법을 모색했습니다.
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이 능력과 위로를 받는 하나님의 사역자인 줄로 믿습니다, 여러분. 그러므로 기아대책 이사 여러분, 낙심하지 맙시다. 이사 여러분, 낙심하지 맙시다. 우리가 주님께 그 은혜와 위로를 받아가며 이 사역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는 칠천 동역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이번 포럼엔 목회데이터 연구소 지용근 대표와 싱글라이프의 저자 심경미 목사의 강의와 내년의 한국교회 방향에 대한 토론이 진행됐습니다.